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 년 강릉 관광기념품 공모전에서 경포대의 다섯 개의 달을 주제로 어, 티코스터를 만들어서 은상을 수상한 김영래 작가입니다. 경포대의 다섯 개의 달을 주제로 어, 제가 만든 티코스터인데요. 어, 가죽에 제 디자인을 입혀서 예, 실용성을 함께 갖춘 예, 어, 그런 기념품을 만들었습니다. 어, 어, 강릉의 경포대의 달은 어, 강릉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. 바다에 떠, 떠 있는 달, 호수에 떠 있는 달, 하늘에 떠 있는 달, 그 다음에 술잔에 떠 있는 달, 그 다음에 내님의 눈동자에 떠 있는 달. 아주 아름다운 스토리를 기반으로 만든 작품입니다. 어, 일단 기념품을 만들기 위해서는요, 어, 거기에 관련된 스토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 스토리를 기반으로 작가만의 시각으로 본 패턴이나 색감을 입히는 거죠. 예, 이번 만든 것도 어, 강릉의 그 스토리를 충분히 이해한 후에 그 다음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가죽에 입혀서 상품을 담을 수 있는 패키지까지 제가 직접 재단해서 어, 재봉까지 한 후에 담을 수 있게 예, 완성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이번 티코스터 다섯 개의 로컬 스토리를 입힌 후에 어, 많은 분들한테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. 로컬 스토리를 입혀서 강릉 사람들 뿐만 아니라 또 강릉을 방문하신 많은 분들에게 쉽게 이 스토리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평을 듣고요. 굉장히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. 강릉이 또 휴양지잖아요. 휴양지에서 느끼는 즐거움, 여유로움, 휴식 이런 걸 주제로 디자인을 많이 해왔습니다. 근데 어, 이번 기념품 공모전을 통해서 로컬 스토리를 입히는 것도 어, 굉장히 재밌는 작업이구나, 이걸 많이 깨달았고요. 앞으로 강릉에 숨겨져 있는 뭐 아름다운 이야기나 아니면 매력적인 스토리를 또 디자인화 시켜서 어, 또 많은 분들이 알 수 있게 그런 작업에 더 많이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.